천오백사십구 년 가을, 조선 중종의 한 후궁이 친정을 향해 궁궐문을 나섰습니다. 그 여인의 이름은 안씨. 아직은 소용이라는 정삼품 지위에 머물던 평범한 후궁이었습니다. 그런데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이 여인이 훗날 조선 후기 모든 왕들의 조상이 되리라는 것. 그녀의 손자가 왕이 되어 조선 최초의 방계 승통을 열게 되리라는 것. 그리고 그 혈통이 조선 마지막 황제 순종까지 이어지리라는 것. 창빈 안씨. 그 이름조차 생전에는 불리지 못했던 호칭입니다. 그녀는 죽어서야 비로소 정일품 빈의 지위, 창빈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그 죽음 이후에 일어난 일들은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극적인 반전의 연속이었습니다. 과연 이 평범했던 궁녀는 어떻게 조선 역사의 중심에 서게 되었을까요? 천사백구십구 년 가을, 금천이라는 작은 고을에서 한 여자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안탄대, 어머니는 황씨. 안탄대는 정칠품 첨수부위에 불과한 미관말직 무신이었습니다. 하지만 천오백육 년 중종반정이 일어나면서 그의 운명이 바뀝니다. 반정 공로로 원종공신에 책록되었지만 여전히 미미한 존재였죠. 훗날 창빈이 되는 안씨 또한 그때는 그저 하급 무신의 딸에 불과했습니다. 천오백칠 년 여덟 살이 된 안씨에게 인생을 바꿀 기회가 찾아옵니다. 궁녀 선발에 뽑힌 것입니다. 아직 어린 나이였지만 생김새는 단정했고 행동은 정숙했습니다. 그녀가 배정받은 곳은 정현대비전, 성종의 계비, 중종의 어머니, 정현대비 윤씨의 곁이었습니다. 궁중에서 가장 존경받는 인물, 그 정현대비가 어린 안씨를 각별히 아꼈습니다. 직접 경서와 사기를 내려주며 공부를 시켰고 왕실의 법도와 예의를 가르쳤습니다. 마치 친딸을 키우듯 정성을 기울였습니다. 이 아이는 범상치 않구나. 정현대비는 종종 이렇게 중얼거렸다고 합니다. 안씨는 총명하면서도 겸손했고 무엇보다 마음씨가 착했습니다. 다툼을 피하고 맡은 일은 묵묵히 해내는 아이였습니다. 세월이 흘러 천오백십팔 년 스무 살의 여인으로 성장한 안씨. 정현대비의 마음속에 한 가지 계획이 자리 잡습니다. 아들 중종에게는 이미 정현왕후가 있었지만 후궁으로 들일 만한 여인을 고르는 일. 정현대비의 눈에 안씨만큼 적합한 이는 없어 보였습니다. 전하, 제가 아끼는 궁녀 하나를 올려드리고 싶사옵니다. 추천을 따라 안씨는 중종의 승은을 입습니다. 스무 살의 안씨, 마흔일곱의 중종, 스물일곱 살의 나이차. 그러나 중종은 안씨의 차분하고 정숙한 성품에 마음을 빼앗깁니다. 화려한 미모는 아니었지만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특별한 기품이 있었습니다. 천오백이십 년 안씨는 정오품 상궁에 배수되어 후궁으로 첫걸음을 떼고 이듬해 천오백이십일 년 첫 아들을 낳습니다. 영양군 이거. 궁중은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정현대비는 더욱 기뻐했습니다. 자신이 키워낸 궁녀가 왕자를 낳았으니 얼마나 흐뭇했겠습니까? 하지만 진짜 시험은 이제부터였습니다. 궁중은 후궁들의 경쟁이 치열한 곳. 천오백십오 년에 입궐한 문정왕후 윤씨는 야심이 큰 여인이었습니다. 정비의 자리에 오른 문정왕후는 안씨를 어떻게 보았을까요? 놀랍게도 그녀는 안씨를 적대하지 않았습니다. 안씨가 욕심을 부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권력 다툼에 끼어들지 않고 오직 자신의 소임에 충실했던 사람. 문정왕후도 그런 안씨의 태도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천오백이십육 년 딸 정신옹주가 태어나고 천오백이십구 년 안씨는 종사품 숙원으로 진봉됩니다. 그리고 천오백삼십 년 운명을 바꿀 아들이 태어납니다. 덕흥군 이추. 이 아이가 훗날 선조의 아버지가 되리라고 그때는 누구도 몰랐습니다. 그저 건강한 왕자가 하나 더 태어났다는 기쁨뿐이었습니다. 안씨는 모범적인 후궁으로 궁중의 신뢰를 쌓아갔습니다. 천오백이십구 년 문정왕후가 창덕궁에서 친잠례를 거행할 때 안씨는 함께했습니다. 왕비가 몸소 누에를 치는 본보기 의식, 그 자리에 함께 섰다는 것은 그만큼 신임을 받았다는 뜻이었습니다. 천오백사십 년 중종은 안씨를 종삼품 소용으로 진봉합니다. 궁녀 출신에게는 파격에 가까운 영예였습니다. 그러나 천오백사십사 년 큰 전환점, 중종의 승하, 재위 삼십구 년의 끝, 후궁들은 전례에 따라 궁을 떠나는 것이 관례. 안씨 또한 인수궁으로 물러나려 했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일이 벌어집니다. 문정왕후가 안씨를 붙잡은 것입니다. 안씨는 궁에 그대로 머무르시오. 왜였을까요? 문정왕후는 안씨의 인품을 높이 평가했고 무엇보다 덕흥군과의 관계를 좋게 유지하기를 바랐습니다. 자신의 아들 명종과 덕흥군은 형제 사이, 훗날을 위해서라도 좋은 관계가 중요했습니다. 인종이 즉위했지만 팔 개월 만에 급서 명종이 어린 나이로 왕위에 오릅니다. 수렴청정을 시작한 문정왕후, 안씨는 계속 궁에 머물게 됩니다. 명종과 덕흥군, 그리고 덕흥군의 아들들, 안씨와의 관계는 점점 더 돈독해졌습니다. 천오백사십구 년 가을, 안씨는 친정을 방문하기 위해 궁을 나섭니다. 그것이 마지막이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시월 십팔 일, 안씨는 쉰한 살의 나이로 갑작스레 세상을 떠납니다. 친정에서의 일이었습니다. 궁중은 큰 충격에 빠졌고 문정왕후는 진심으로 슬퍼했으며 명종 또한 마음 아파했습니다. 덕흥군과 그의 아들들에게는 더 큰 상실이었습니다. 어머니이자 할머니를 잃은 슬픔이었죠. 처음 안장은 양주 장흥리. 이듬해 덕흥군은 풍수가의 조언을 받아 묘를 이장합니다. 과천 연동장리, 바로 지금의 동작동 국립서울현충원 자리였습니다. 그때는 조용한 언덕이었지만 명당이라 불린 곳이었습니다. 천오백육십칠 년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명종이 후사 없이 승하. 순회세자는 이미 요절. 조정은 혼란에 빠집니다. 누가 왕위를 이을 것인가? 인순왕후가 결단합니다. 덕흥군의 셋째 아들 하성군을 후계자로 명종이 생전에 총애했고 은밀히 염두에 두었다는 이유. 하성군, 훗날의 선조가 열여섯의 나이로 왕위에 오릅니다. 조선 역사상 최초의 방계승통, 그리고 그 방계의 뿌리, 바로 창빈 안씨였습니다. 선조는 즉위 십 년 만인 천오백칠십칠 년 할머니 안씨를 창빈으로 추봉합니다. 소용에서 정일품빈으로 죽어서야 얻은 이름.
창빈 아이러니였습니다. 생전에는 평범한 후궁, 사후에는 왕실의 조상. 그러나 선조의 마음에는 신분 콤플렉스가 깊었습니다. 자신이 서울 출신이라는 사실을 늘 부끄러워했죠. 천오백칠십팔 년 대원군 사당의 호를 정하는 경연에서 학자 허봉이 창빈 안씨를 첩이라 칭하자 선조는 분노합니다. 정분이 바르지 못하면 말이 순하지 않습니다. 조모를 감히 첩이라 부르다니. 진노는 하늘을 찔렀고 좌의정 홍섬이 나서 겨우 진정시킵니다. 그 사건은 선조의 콤플렉스 그리고 창빈 안씨에 대한 애정을 또렷이 드러냅니다. 창빈의 묘에는 오랫동안 비석조차 없었습니다. 후궁의 묘에는 원래 신도비를 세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천육백팔십일 년 숙종이 명합니다. 창빈의 묘에 비가 없다니 이게 말이 되는가. 낭원군 이간의 상소가 계기였습니다. 그녀가 덕흥대원군을 낳아 왕조의 맥을 이었으니 비가 있어야 한다. 예조판서 신정이 비문을 짓고 판돈부사 이정영이 글씨를 쓰니 후궁 묘의 신도비. 극히 이례적인 일이지만 창빈 안씨만은 예외였습니다. 그 후손의 계보를 따라가면 더욱 놀랍습니다. 선조, 광해군, 인조, 효종, 현종, 숙종, 경종, 영조, 정조, 순조, 헌종, 철종, 고종, 순종까지 조선 후기의 군왕들이 모두 창빈 안씨의 직계 후손입니다. 무려 삼백육십여 년 왕통의 뿌리였습니다. 동작리는 이후 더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국립서울현충원이 세워지며 창빈의 묘역은 그 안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대한민국 대통령들의 묘가 자리합니다. 이승만, 박정희, 김대중, 김영사. 조선 왕들의 조상 곁에 대한민국의 지도자들이 잠든 자리. 역사가 겹쳐지는 풍경이었죠. 풍수가들은 말합니다. 임금을 내는 명당이지만 큰 풍파를 부르는 자리. 덕흥대원군의 손자 선조가 왕이 되었으나 곧 임진왜란, 정유재란, 큰 재앙을 맞았고 박정희 대통령의 경우 그의 딸이 대통령이 되었으나 탄핵으로 물러났습니다. 권력을 주되 시련도 함께 주는 자리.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창빈 안씨의 영향력 지대했습니다.
만약 그녀가 덕흥군을 낳지 않았다면, 만약 선조가 즉위하지 않았다면 조선의 역사는 전혀 달라졌을 것입니다. 연산군의 폭정, 중종반정의 소용돌이, 사화가 이어진 격동의 세월 속에서 창빈 안씨는 권력 다툼에 휘말리지 않았습니다. 오직 소임에 충실했습니다. 후궁으로서 임금을 받들고, 어머니로서 자식을 돌보고, 며느리로서 시어머니를 공경했습니다. 그 성실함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정현대비는 딸처럼 아꼈고, 중종은 신뢰했고, 문정왕후는 인정했고, 명종까지도 그녀와 그 자녀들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인품이 만든 결과였습니다. 정조는 천칠백구십 년 창빈 안씨의 묘에 제를 올립니다. 극히 이례적인 예우. 정조에게 창빈은 왕실의 조상이자 자신이 존재할 수 있게 한 근원이었습니다. 그녀는 여덟 살에 궁에 들어와 평생을 궁궐에서 보냈습니다. 운명은 스스로 정한 것이 아니었지만 그 운명 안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정현대비가 내려준 경서와 사기를 익히고 예법을 배우고 후궁의 덕목을 하나하나 채워갔습니다. 그 노력이 중종의 마음을 얻었고 궁중의 인정을 받았습니다. 자녀들도 어머니를 닮아 자랐습니다. 덕흥군은 온화하고 학문을 좋아했고 그 인연 위에서 명종은 하성군을 택할 수 있었습니다. 선조 이후로도 왕들은 창빈을 조상으로 받들었습니다. 창빈 스스로는 이 모든 일을 상상이나 했을까요? 아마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녀는 그저 주어진 자리에서 성실했을 뿐 궁녀로서, 후궁으로서, 어머니로서의 역할에 충실했습니다. 그 성실과 정성이 훗날 놀라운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전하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현재가 아무리 소박해도 우리가 지금 하는 일들이 미래에 어떤 의미를 가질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 창빈 안씨도 자신이 왕통의 시조가 되리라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녀의 가장 큰 미덕은 겸손함이었습니다. 경쟁하지 않고 자리를 탐하지 않고 소임에 충실했던 태도. 그 태도가 존경을 낳았고 결국 역사를 바꾸었습니다. 창빈의 신도비에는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성품이 단정하고 온화하여 왕대비와 왕비의 인정과 신뢰를 받았다. 단정함, 온화, 그것이 그녀의 무기였습니다. 동작동 현충원 언덕, 소박한 묘역 앞에 서면 한강이 내려다 보이고 멀리 남산과 북악이 보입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품격이 있는 자리, 마치 그녀의 인품을 닮았습니다. 평범하게 시작해 위대하게 마무리된 삶. 왕이 된 적도 큰 권력을 쥔 적도 없지만 그 누구보다 큰 영향력을 남긴 사람. 그녀 한 사람으로 인해 조선 후기 삼백육십여 년의 역사가 이어졌습니다. 때로 역사를 바꾸는 것은 거대한 사건이나 영웅적 행동이 아닙니다. 창빈 안씨처럼 자기 자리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하는 평범한 이들의 성실함, 그 성실이 미래를 바꿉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 중 누군가는 역사에 큰 족적을 남길지 모릅니다. 우리는 다만 아직 모를 뿐입니다. 창빈 안씨가 남긴 가장 큰 유산은 왕통도 권력도 아닙니다. 성실함과 겸손함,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태도, 그 태도가 오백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감동을 줍니다. 천오백사십구 년 가을, 친정을 향해 국문을 나선 한 여인. 그때는 그저 평범한 후궁의 외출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의 삶은 조선의 역사를 바꾸었습니다. 창빈 안씨, 조선 최초 방계 승통의 뿌리가 된 궁녀. 그녀의 이야기는 오늘도 동작동 언덕에서 조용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느끼셨을 겁니다. 평범한 삶도 위대할 수 있다는 것. 지금의 성실이 내일의 기적이 될 수 있다는 것. 이야기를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역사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깊은 기록과 생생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